오늘은 피디가 없어서 자, 새로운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자, 자기소개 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노현철입니다. 피디.
아, 알겠습니다. 자, 자, 지금, 어, 지금 스포츠 클럽을 하고 있는데 저쪽에 코치, 코치님께서 걸어가시고 있습니다. 무슨 심각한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경고를 주었습니다.
조용히 하라고 경고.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이쪽에서 몰래 찍고 있는 겁니다. 자, 자, 이쪽에서 조용히 안 찍으면 코치님께서 화나십니다. 자, 스포츠 클럽 지금은 농구입니다. 농구.
자, 농구에 몸풀기라고 있는
자, 원래는 배드민, 배드민턴, 줄넘기, 컵, 스피드 컵 쌓기, 피구 였는데 피구는 제외가 됐습니다. 근데 지금 농구로 대체하는 겁니다, 이거는. 자, 농구 현장. 자, 지금, 어, 어, 저희를 알아보는 사람이 있군요.
관계자.
아, 근데 지금 스포츠 클럽을 안 한 것 같습니다. 자, 스포츠 클럽 할 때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포츠 클럽을 잠시 후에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자, 소리 좀 낮출게요. 자, 관계자분들은 아주 수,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곧 있으면 스포츠 클럽이 시작되니 한 세 명, 서른세 명이 지금 관계자분들입니다. 자, 저쪽에 배구 정신, 자, 사이비 종교, 배구, 배구 종교, 배구 종교. 자, 자, 이쪽 지금, 지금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찍으려 하고 있습니다. 자, 자, 찍, 찍고 있습니다. 찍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길이를 보여주고 있군요. 좋습니다. 자, 시작하는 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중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길이가 안 돼서 기다리는 중. 잠시 후 공개됩니다. 이번 영상은 길이가 사 분이 될 수도 있고 오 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길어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시작했고요. 자, 골을 못 넣었, 아니, 두 골 정도는 넣은 것 같습니다. 자, 삼십 초가 벌써 지났습니다.
자, 슛. 아, 못 넣었습니다. 아, 이게 열심히, 열심히 연습은 한 게 맞나요? 아, 저렇게 하면 안 되죠. 자, 피디 뭐 하죠?
배구정신하고.
아, 자, 지금 열심히 넣고 있습니다.
오.
오, 자, 아, 아깝습니다.
슛?
슛, 아, 못 넣었어요.
일 분 십 초.
아, 일 분 십 초가 지났군요. 아, 이거 불안불안합니다.
과연 열 개는 될까요?
최고 기록이 열다섯 개.
근데 오늘은 몸이 좀 안 풀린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시각은 자, 세 시 오십구 분, 네 시가 다 돼가는 시각이죠. 오, 넣었어요. 넣었어요.
라스트 이십 초예요. 아, 오늘.
자, 이 카메라가 영 점 일 초인가 느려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아, 못 넣었어요. 잠시만요. 아, 이거. 아, 끝났어요. 자, 자, 끝났어요. 자, 자, 응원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 저희는 이만 카메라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새로 오신 피디님과 저는 관독관이었습니다. 빠이.